2015년 4월 4일 작은마을교회 고난주간 묵상을 시작하겠습니다. 우리 다 함께 찬송가 158장입니다. 서쪽 하늘 붉은 노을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서쪽 하늘 붉은 노을 언덕 위에 비치누나 연약하신 그 어깨에 십자가를 생각하니 머리에 쓴 가시관과 몸에 걸친 붉은 옷에 피 흘리며 걸어가신 영문 밖에 길이라네. 한 발자국 두 발자국 걸어가는 자국마다 땀과 눈물 붉은 피가 가득하게 보였구나. 간악하다 유대인들, 포악하다 로마 병정, 걸음마다 자국마다 갖은 곤욕 보셨도다. 눈물 없이 못 가는 길, 피 없이는 못 가는 길, 영문 밖에 좁은 길이 골고다의 길이라네. 영생의 복 얻으려면 이 길만을 걸어야 해. 배고파도 올라가고 죽더라도 올라가세. 아픈 다리 싸매주고 저는 다리 고쳐주고 보지 못한 눈을 열어 영생길을 보여주니 온갖 고통 다하여도 제 십자가 바로 지고 골고다의 높은 고개 나도 가게 하옵소서. 골고다의 높은 고개 나도 가게 하옵소서. 아멘.
아멘. 예, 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고난주간 오늘 토요일 새벽에 일어나 하나님 아버지께 묵상, 기도, 찬양을 드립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 이 시간을 통하여 주님께서 주시는 모든 말씀을 우리의 삶 가운데 다 하나님 아버지 따라 순종하게 하여 주시옵고, 예수님의 그 고난의 마지막 날 아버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들려주시고 싶은 말씀이 무엇인지를 깨달아 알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예, 오늘은 마태복음 27장 57절에서 66절까지의 말씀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저물었을 때에 아리마대의 부자 요셉이라는 사람이 왔으니 그도 예수의 제자라. 빌라도에게 가서 예수의 시체를 달라 하니 이에 빌라도가 내주라 명령하거늘 요셉이 시체를 가져다가 깨끗한 세마포로 싸서 바위 속에 판 자기 새 무덤을 넣어두고 큰 돌을 굴려 무덤 문에 놓고 가니 거기 막달라 마리아와 다른 마리아가 무덤을 향하여 앉았더라. 그 이튿날은 준비일 다음 날이라. 대제사장들과 바리새인들이 함께 빌라도에게 모여 이르되 주여, 저 속이던 자가 살아있을 때에 말하되 내가 사흘 후에 다시 살아나리라 한 것을 우리가 기억하노니 그러므로 명령하여 그 무덤을 사흘까지 굳게 지키게 하소서. 그의 제자들이 와서 시체를 도둑질하여 가고 백성에게 말하되 그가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났다 하면 후에 속임이 전보다 더 클까 하나이다 하니 빌라도가 이르되 너희에게 경비병이 있으니 가서 힘대로 굳게 지키라 하거늘 그들이 경비병과 함께 가서 돌을 인봉하고 무덤을 굳게 지키니라. 아멘. 오늘도 예수님의 고난을 생각하며 새벽 묵상을 시작합니다. 자, 고난주간 마지막 날입니다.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신 예수님을 제자들이 세마포에 싸서 무덤에 안치하였습니다. 그 무덤은 아리마대 요셉이라는 자의 무덤입니다. 아리마대 요셉은 공회원으로서 다른 공회원들과는 다르게 예수님을 섬기던 자입니다. 그와 함께 마리아와 몇 제자들이 예수님의 시체를 무덤에 안치하는데 예수님을 죽인 자들은 무엇이 그리 무서웠는지 그 무덤까지도 자신들의 뜻대로 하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무덤을 봉인하고 경비병들을 배치해 놓지요. 이중 삼중의 보장치를 다 해놓고야 그들은 아마도 안심을 하였을 것입니다. 무엇이 그렇게 두려울까요?
64절입니다. 그러므로 명령하여 그 무덤을 사흘까지 굳게 지키게 하소서. 그의 제자들이 와서 시체를 도둑질하여 가고 백성에게 말하되 그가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났다 하면 후에 속임이 전보다 더 클까 하나이다 하니. 예수님께서 사흘 만에 살아나신다는 말을 빌미로 하여서 제자들이 속임수를 쓸까 그것이 두려웠습니다. 그래서 더 많은 사람들이 예수의 제자들이 되어서 따를까 그것이 두려웠습니다. 그런데 그것만은 아니었을 것입니다. 아마도 그들이 두려워하는 것은 예수님께서 진짜로 사흘 만에 다 살아나시는 것이 아닐까 하는 것입니다. 그들도 모든 것이 거짓이라고 생각을 했다면 아무도 예수님을 신경 쓰지 않았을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의 사역 가운데 알게 모르게 자기들을 위협하는 것이 단지 속임수, 마술사들의 그런 행동과 같은 것이 아님을 깨닫고 있었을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부활하신다면, 그리고 그 소문이 퍼진다면 자기들에게 쏠려있던 모든 관심, 권력, 재물이 순식간에 사라져버릴 것이라는 것을 잘 알고 있었기 때문일 것입니다. 이들에게는 하나님에 대한 신앙이 먼저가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도구로 삼아서 자신들의 입지를 다지는데 더 큰 영향력을 발휘했기 때문이지요. 이러한 모습은 현대에도 되게 많습니다. 너무나도 많아서 그 예를 열거하기가 힘들 정도이죠. 자신의 이익, 자신의 자리가 위협받지 않기 위해서, 자신의 자리에서 떨어지지 않기 위해서 무던히도 애를 씁니다. 자신의 스펙을 쌓는 노력은 가장 기본적인 것이라면 상관에게 잘 보이는 것, 편법과 더불어서 불법을 자행하는 일까지, 그 불법에는 사람의 생명을 위협하는 것까지 있을 정도이니 말입니다. 인간의 악한 마음은 끝도 없습니다. 악은 행하면 행할수록 더 강해지나 봅니다. 얼마 전 전 남편과 현 남편을 살해한 여자가 자녀까지도 목숨에 위협을 가했다는 소식을 접하고 나니 돈이라는 것이, 재물이라는 것이 얼마나 사람을 악하게 만들 수 있나 하는 것을 새삼 깨닫게 되었습니다. 이러한 세상의 악과 유혹은 일반인들뿐만 아니라 목회자들, 나라의 지도자들에 이르기까지 광범위하게 암처럼 퍼져 있지요. 예수님 시대에도 당연히 그랬을 것입니다. 그들은 2중 3중의 보호막을 쳐놓고 일단 안심을 했겠지요. 우리가 금고를 사용하고 CCTV를 달아서 부정축재한 것을 쌓아놓는 것처럼 말입니다. 그러나 그 결과는 어떻게 될까요? 바로 예수님의 부활이 결과입니다. 사람이 제 아무리 꾀를 내어서 자신의 보호막을 치고 또 친다고 해도 하나님의 능력, 하나님의 계획은 알 수도 없고 알아도 손쓸 방법이 없습니다. 하나님은 회개치 않은 자들에 대해서는 용서하지 않으십니다. 이리저리 피해 다니며 기회만 엿보는 기회주의자들은 하나님께서 용서하지 않으시지요.
사람의 목숨을 담보로 협상을 해오는 사람들도 용서하지 않으십니다. 하나님은 온전히 사람의 생명을 살리는 방향으로만 일하십니다. 그것을 잊으면 안 됩니다. 나의 기득권 때문에 사람의 목숨을 소중히 여기지 않는 사람은 하나님께서도 소중히 여기지 않으신다고 분명히 말씀하셨습니다. 그렇기에 우리는 우리의 죄를 용서받는 회개의 기도를 드려야 하고 옆 동료의 영적인 삶을 위하여 또 기도해야 합니다. 너무도 악해서 얼굴도 쳐다보기 힘든 사람이 있습니까? 마음을 평안히 하시고 예수님의 마음으로 그를 용서하려고 노력을 합시다. 그리고 회개할 수 있도록 중보합시다. 그것이 우리가 해야 할 일입니다. 내 능력과 힘은 하나님의 그것에 비하면 정말 아무것도 아닌 것이지요. 이것을 기억하시면 비뚤어져 나가는 우리의 삶이 온전한 길로 돌아올 수 있을 것입니다. 예수님의 무덤을 바라보는 두 마리아의 심정은 어떠했을까요? 이들의 심정이 우리의 심정이 되기를 기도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님의 죽음이 헛되지 않으려면 우리가 더욱 열심히 살고 말씀에 순종하며 살아야 할 것입니다. 이것을 잊지 않고 내일의 부활절 예배도 온전히 드리시는 우리 모든 작은마을교회 성도님들이 되시길 주님께 기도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 아버지의 말씀에 따라 살아가려고 노력하는 많은 영혼들을 주님의 곁에서 떠나지 않게 하여 주심 너무나도 감사합니다. 고난주간 마지막 날까지 함께 묵상하며 함께 기도하는 영혼들 끝까지 기억하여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께서 언제나 지켜주고 계심을, 언제나 생각하고 계심을 깨달을 수 있도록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기도에 응답을 하시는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께서 응답해 주시는 그 기도 응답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신앙이 더욱더 커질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아버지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진정한 증인, 진정한 전파자가 될 수 있도록 아버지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께서 지셨던 그 십자가 우리도 동일하게 지고 가야 함을 또다시 깨닫게 하여 주시는 고난주간 묵상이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 아버지, 여전히 저희는 너무나도 약하고 너무나도 악하여서 그 십자가를 함께 지고 가지 못하겠다는 말이 입 밖으로 많이 튀어나옵니다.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다시금 고백하게 하십시오. 주님의 하나님의 예수님의 그 십자가를 함께 지고 가겠다고, 나의 십자가를 나를 부인하고 내가 지고 가겠다고, 그리하여 예수님의 제자가 되겠노라고 우리의 입으로 고백할 수 있도록 아버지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주님께 모든 것을 의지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사랑합니다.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